자, 둘 중에 실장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약통장 사용 안 하고 아파트 나중에 계약하는 방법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우선 청약통장은 있어야 됨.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따지지도 않고 예치금 따지지도 않고 일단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리고 주택이 있어도 상관없음. 오케이? 그 다음에 중복 청약을 딴 데도 넣었어도 상관없음. 그냥 와서 접수만 하면 돼. 그게 뭐냐? 네, 반갑습니다. 분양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논현동 갑니다. 예, 강남구 논현동이 아니고 인천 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111-7번지 일대 이안 논현 오션파크 주택 재개발 사업입니다. 주상복합입니다. 주상복합. 우선은 그 이안 논현 오션파크인데 어디에 있냐면은 소래포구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수인선 소래포구역도 있고, 이 월곶에서 판교 구간, 월곶 판교 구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죠. 개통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주변에 보면은 뭐 홈플러스도 있고 뭐 다 있는데 다 좋아요. 인천 논현역도 있고 소래포구역도 있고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가 이제 소래포구 시장이잖아요. 예. 예전에 많이 갔어요. 꽃게 사러. 꽃게 사러 가서 회도 먹고 이것저것 챙겨갖고 많이 왔죠. 근데 요즘은 잘 못 갑니다. 예, 요즘 잘 못 가요. 아시다시피 이곳 입지가 소래포구 자체만 놓고 보면 주변이 아파트를 새로 짓고 그래서 환경은 좋아지고는 있는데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잘 안 올라요. 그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밑에 있는 배곧 신도시하고 또 여기 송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많은 사람들이 송도로 많이 가요. 그러니까 송도는 가격도 오르고 또 국제도시고 또 신도시고 이렇잖아요. 배곧 신도시도 마찬가지고. 근데 소래포구 이쪽 동네는 구도심을 다시 개발하는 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지금 얘기하는 요 이안 논현 오션파크 요 맞은편 쪽에 여기 요 동네가 이쪽으로 해서 그게 많죠. 그 호텔, 그렇죠? 네, 여기 포레 시장이 여기 있고.
그렇다 보니까 편의시설들은 잘 돼 있지만 아파트 가격을 끌어올리는 데는 조금 역부족일 수 있다. 그렇지만 얘가 39층짜리 두 개 동으로 올라가기 때문에요. 앞으로 그래도 입주하고 나면은 한 1억 정도는 오를 것 같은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안 오르는 건 아니에요. 한 1억 정도 오를 것 같아요. 이번에 그 들어가는 게 이 이안 논현 오션파크 요 자리예요. 바로 앞에 이제 공원이 하나 있죠. 요 자리에 들어가는데 그 위에 푸르지오 3.3제곱미터당 1,600만 원. 여기가 지금 1,233만 원 정도에 분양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소래포구 이제 서쪽으로 가면 여기 구도심이죠. 여기 C, 그러니까 에코메트로 5단지 1,400대. 그 다음에 D는 1,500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여기 지금 역에서 가깝고, 그죠? 소래포구역도 걸어서 한 8분, 10분이면 갈 수 있는데 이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지금 주변의 시세보다는 좀 낮죠. 그 얘기는 뭐예요? 다른 아파트들은 그냥 아파트 단지예요. 근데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피디님? 주상복합. 맞죠? 그러니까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그리고 두 개 동이다 39층이지만은 요 바로 옆에 이거 무슨 아파트더라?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시티 1단지? 거기도 아마 층수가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고, 그 여기 이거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26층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39층이면은 상대적으로 전망은 끝내준다. 그러니까 적어도 25층, 20층 이상이면 조망은 끝내준다. 그러면 거기에 우위쪽으로 당첨된 사람들은 땡 잡는다. 왜? 조망이 좋으니까 가격이 오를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이 동네 전체적으로 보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다. 그 옆에 있는 그 논현 유호엔시티 1단지 40평이 4억 정도고 32평이 3억 2천. 근데 얘는 지금 분양가가 30평도 아닌 전용 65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한 28평? 28평 정도가 3억 4천, 3억 3천. 그러니까 옆에 단지보다도 비싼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새 거니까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또 되는데, 오르는 폭은 한 1억 정도는 오를 수 있다. 그것도 20층 이상, 20층 이상만 전망이 쫙 잘 보이는데, 그렇다 이거죠. 이 이안 논현 오션파크 장점이 뭐냐? 일단 소래포구역 수인선 가깝죠. 그 다음에 수인선 3단계도 또 저기 수원에서부터 저기 한대앞까지 또 앞으로 개통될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수인선 타면은 그냥 수원까지 쭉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월곡 판교 구간이 또 공사 한창 진행 중에 있죠. 나중에 개통이 되면은 판교까지도 금방 가니까 판교에서 신분당선 갈아타고 강남 올 수도 있고, 예, 좋습니다. 주변에 편의시설 잘 돼 있고요. 특히나 이 소래 습지 생태공원 이 아파트에서 동쪽으로 이제 쭉 가면 있잖아요. 거기 가면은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소래포구, 예, 생선 뭐 없는 거 없죠. 예. 그 다음에 주변에 학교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은 주변 일대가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 단점? 교통이 좋아지긴 좋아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고, 서울이나 강남 접근성은 다소 떨어지고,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9층인데 두 개 동 294세대예요. 세대수가 적어요. 그죠? 바로 옆에 있는 논현 UONCT 1단지가 2013년도에 준공이 됐는데 단지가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32평이 3억 2천밖에 안 한다. 근데 얘가 지금 28평이 3억 4천에 분양한다. 뭔 얘기인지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뭔 얘기인지 잘 들으셔야 된다고. 좀 듣다가 보면은 청약 통장을 안 쓰고 청약 통장 사용을 안 하고 이거 당첨될 수도 있어. 근데 다자녀는 가지 마세요. 방이 작잖아요. 그죠? 예, 5명이 살기에는 좀 북적거리는데 나는 돈이 그거밖에 없다. 나 1억 5천밖에 없다. 근데 애들은 셋이다. 다자녀다. 나는 그래도 가야 되겠다. 나 소래포구에서 근처에 직장이라서 가야 되겠다. 그러면 좋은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청약통장 쓰지 않고도 예, 당첨될 수 있는 방법 이따 알려드릴 거예요. 예, 여기 예치금 인천이죠. 인천이고 전용 85제곱미터 다 이하니까 예, 인천광역시 250만 원이면 되고, 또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 인천 있는 분들 예, 특별공급 예, 50%를 예, 서울시, 경기도 지역에 있는 분들도 할 수가 있으니까 예치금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청약 일정이 특별공급이 6월 23일 날 들어갑니다. 예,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 부양 이렇게 되는데, 다자녀 방이 작아도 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하시는 분은 달려들지만 예, 식구 5명이서 살기에는 좀 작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일반 1순위가 6월 24일, 2순위가 6월 25일. 예, 점수는 가점을 기준으로 해서 20층 이상 좀 당첨되려고 하면은 예, 점수로 따지면 한 35점? 35점 정도 이상이면은 도전해 볼 만해요. 예. 왜냐? 세대수가 294세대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나는 좀 기다렸다가 송도나 청라로 갈 거야. 예? 아니면 배곧 들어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안 온단 말이에요. 상대적으로 안 와. 그러니까 청약 1순위든 2순위든 일단 막 밀어 넣는 거예요.
자, 이안 논현 오션파크 총 294세대 지상 39층 두 개 동으로 들어가는데 분양가를 보면 64제곱미터, 65제곱미터인데 그놈이 그놈이다. 똑같다 보시면 되는데 3억에서 3억 4천만 원 정도 이렇게 분양가 형성이 돼 있죠. 아무래도 뭐 30층 넘는 데가 전망도 좋고 그러니까 3억 4천 쪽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자, 일반 공급. 일반 공급. 여기는 투기 과열지구도 아니고 청약 과열지구도 아니고 청약 1순위가 이 아파트 단지 분양하는 사람이 스스로가 인정을 하는 거예요. 만 19세 이상 세대 구성원이면 누구나 1순위 청약 자격을 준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인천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을 해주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얘가 이 만 19세 이상 세대 구성원이라는 게 의미하는 게 그거예요. 청약 경쟁률이 낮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와라 이거예요. 다 와라. 나 미달라는 거 싫으니까 다 와라 이 얘기예요. 청약 2순위는 2순위가 언제냐면은 6월 25일 날 목요일 날 이제 들어가는 건데, 거기는 청약 통장만 있으면 돼요. 그냥 가입기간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예치금도 안 물어. 그러니까 한 6번 5번 늦다. 근데 뭐 2만 원씩밖에 안 넣었다. 그냥 한번 가보는 거야. 근데 장난 삼아서 갔는데 당첨이 4층 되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죠? 이게 꼭 해야 될 사람만 가는 거야. 85제곱미터 이하가 가점이 40%고 나머지 60%가 추첨제로 가는데, 이 추첨제 중에서도 무주택 세대주한테 75%를 주고, 무주택 구성원이나 인천에 주택 하나 있는데 처분하는 조건으로 서약서 쓰시는 분들한테 25%를 준다. 전매 제한 6개월, 그 다음에 당첨됐다가 정당계약을 안 하면 5년 동안 1순위 청약 제한에 걸린다. 그러니까 장난 삼아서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세대수도 적은데, 거기다 주상복합인데. 제가 서두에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인천에 거주하고 있고 소래포구역 주변에서 직장이고, 예? 그런데 나는 죽어도 그 근처에서 아파트 하나 사야 되겠다 그러면 막말로 이거 3억 4천 주고 38층 뭐 35층 당첨되는 거보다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 32평 좀 더 큰 거 3억 초반대 그냥 사갖고 들어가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아요? 근데 나는 새 아파트 사겠다 그런 사람은 내가 안 말려. <laughs> 안 말리는데, 자, 아까 얘기한 대로 청약통장 사용 안 하고 아파트 나중에 계약하는 방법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우선 청약통장은 있어야 됨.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따지지도 않고 예치금 따지지도 않고 일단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리고 주택이 있어도 상관없음. 오케이? 그 다음에 중복 청약을 딴 데도 넣었어도 상관없음. 그냥 와서 접수만 하면 돼. 그게 뭐냐? 사전 예약 접수라는 거예요. 사전. 그러니까 청약 일정에 가서 청약 이 신청을 하는 게 아니고 사전 예약 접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분명히 294세대 중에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미분양 나 분명히. 그러면 사전 예약 접수한 사람들끼리 추첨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당첨이 돼. 그러면은 정당계약 쓰면 돼. 근데 그러면 내 통장 날아가는 거 아니냐? 아니야. 그냥 통장 살아있어. 뭔 얘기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 사전 예약 접수 제도를 이용하는 거는 미분양 날만한 동네의 단지다. 근데 내가 저 동네에서 살고 싶다. 근데 통장 쓰기는 아깝다. 아니면 통장이 있는데 1순위 요건이 안 된다. 이런 경우 여기 지금 2순위가 <laughs> 2순위 청약 2순위가 25일 날 신청을 하는 거고 1순위는 24일 날 하는 건데 2순위 해갖고 예를 들어 당첨되면 청약 통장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분명히 미분양 날 확률이 커. 그러면 사전 예약 접수라는 요 제도를 이용해서 사전 예약 접수를 딱 해놓으면 미분양 난 거 중에서 추첨을 해갖고 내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사전 예약 접수 이 제도 자체를 사람들이 잘 몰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5층 누가 했는데 정당계약 안 했어. 그래갖고 미분양 났어. 그럼 내가 35층도 될 수도 있고 청약통장 살아있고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것도 남들도 막 퍼날르면 다 안다 이제. 그죠? 인천 사람이 다 알으면 1순위, 2순위 청약 하나도 한 명도 안 하고 <laughs> 다 사전 예약 접수만 <laughs> 해놓고 있으면 골치 아픈데. 퍼뜨리기 없게. 예. 뭔 얘기인지 알겠죠? 청약통장 안 쓰고 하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다자녀 있는 사람들 굳이, 예? 통장 써가면서 여기 뛰어들지 말라는 얘기 일단 얘기하고, 또 신혼부부 그동안 송도 국제도시나 배구 신도시에 청약을 많이 넣었는데 점수 낮아갖고 밀리신 분들, 나는 요 근처에서 살아야 되겠다 하시는 신혼부부들은 해도 된다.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하고 계시는 분들, 한 분 정도라면은 어떻게 모셔볼 만한데 노부모 양가 부모 다 두 분 살아계시고 저기 부부 두 명 있고 애들 한 명 이렇게 있으면 5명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전용 65제곱미터, 64제곱미터인데 방 3개라고는 하지만 좁잖아요. 그죠?
아버지는 그러면 거실에서 자야 되고 엄마는 주방 쪽에서 자야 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식구가 많은 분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다자녀다 또 노부모 부양이다 그러면 한 32평 정도에서 살으셔야 돼. 그래야 그래도 좁아. 예, 특별공고 신혼부부들 해당되죠. 요거는 공지사항 공고 내용에 보면은 아시고, 예, 예전에 이제 그 조감도 이렇게 보여주면 아파트 단지도 크고 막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두 동짜리고 그래서 이안 논현 오션파크는 이렇게 작아요. 그러니까 총 294세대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조감도에서도 보다시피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 쫙 있는데 좀 외롭다. 근데 39층이기 때문에 25층 이상이면은 조망권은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가격은 한 1억 정도 오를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는 미분양 나기 때문에 굳이 점수가 낮거나 이러신 분들 2순위 청약 넣어갖고 청약 통장 날리지 말고 미분양 난 거 가서 주실 수 있도록 뭐를 한다? 청약 일정에 맞춰서 그날 가서 사전 예약 접수만 해놓는다. 그러면 미분양 난 거 추첨제로 하는 거고, 당첨되면 아파트 하나 생기는 거고, 청약 통장은 그대로 살아있고 얼마나 좋아. 그죠? 우리 장대장TV, 청약TV 보니까 이런 내용도 알게 되는 거야, 사실은. 예, 오늘 그 제가 인천 논현동에 들어가는 이안 논현 오션파크 청약 일정 알려드렸고요. 앞으로도 청약 일정 계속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 부동산 관련돼 가지고 고민 있으신 분들 이메일이나 위에 올려있는 일반 전화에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낼 때는 꼭 성함하고 연락받을 전화번호 기재해 주시고, 그 뒤로 전화를 막 우리가 하는데 계속 안 받으시는 분이 있어요. 예, 수신 거절시켜 놓은 분도 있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로 물어보는지 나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런 거 올려놨으면은 아, 올 수도 있다라고 하고, 어떤 모르는 전화번호 와도 꼭 받아주기 바랍니다. 예. 아무튼 인천의 논현동 이안 논현 오션파크 청약 일정 소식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